할 거 뭐냐면 요렇게 지그재그로 볼을 이동시키면서 저기서 또 돌아올 때도 요쪽 콘이랑 초록색 마커 지그재그로 돌아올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맹목적으로 하는 드리블이 아니고 볼이랑 친해야 되잖아요. 뭐든지 발 감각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처음에 기초적인 걸로 할게요. 어떻게 보면 기본기 관련된 지금은 드리블이에요. 인사이드로 계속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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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커 있는 데까지 가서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돌고, 우리 저번 시간 배웠죠? 이거 바로 이렇게 도는 거예요. 자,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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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각적으로 하다가 하나 둘 똑같아요. 계속 잘하면 원래 고개 들어야 되는데 잘 여기서 똑같이 하나 둘 계속 터치로 가다가 콘 왔을 때 하나 둘 V자 만드는 거예요. 똑같이 가다가 하나 둘. 내가 너무 속도가 느리고 잘 안 된다 하시는 분은 여기까지 굳이 안 해도 돼요. 여기서 턴하고 또 가다가 여기서 턴해도 돼요. 타이밍 맞으면 이렇게 볼 빼네. 감각 훈련. 내가 여기서 일로 가다가 반대로 지금 바꿔야 되는 상황이면 볼 가는 방향은 그때 얘기했던 것처럼 V. 그래서 가다가 하나 둘 셋 또 여기 가다가 이제 여기서 왼발로 턴을 해야 되니까 오른발 밀자마자. 근데 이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 그 다음에 빼려고 하면은 조금 타이밍이 안 맞고, 그죠? 그래서 어떤 연습이냐면 이런 거예요. 이런 보셨죠? 풋살 여기 돌아서기도 하고 방향 전환하기도 하고 이거예요. 그죠? 조금 따분해도 이게 조금 익숙하긴 해야 돼요. 요번에는 똑같은 거 반복 안 하고 잘 보세요. 역시나 인사이드로 터치하고 갈 거예요. 이번에 이쪽으로 시작. 여기서 어디로 도냐? 밀고 턴. 똑같아요. 밀고 턴. 이런 식으로 바뀔 거예요. 다 턴할 땐 항상 발바닥. 여기 어떻게 보면 요거야, 요거. 아셨죠? 아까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실수하실 것 같은 것들 얘기할게요. 오다가 왼발로 밀어놓고 오른발로 돌아야 되는데 이거 붙이지 마세요, 땅바닥에. 그래도 같이 떨어져야 돼요. 한마디로 이런 식으로 이거 떨어졌죠. 이거 보세요, 이 발 떨어져야 되고 가다가 떨어져야지 자연스럽게 돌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셨죠?
발바닥 감각이나 볼이랑 친해지는 과정이니까 한 가지만 딱 더하고, 지금은 그냥 기초 인사이드로 가서 턴하는 것만 집중할게요. 턴이 조금 실전에 가까운 거니까 너무 지겨운 기초는 빼고 턴하는 것만 갈게요. 일로 갈게요. 먼저 오른발잡이들이 많으시니까 똑같이 가다가 계속 이렇게 터치 터치 잘 되시는 분은 이거 빨리 해도 돼요. 마찬가지로 얘로 밀어놓고 이것도 V자로 만드는데 잘 안 되시는 분은 이게 끝이고, 잘 되시는 분은 나는 좀 고난도를 좀 더 볼이랑 하는 게 더 익숙하다 하시는 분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또 여기 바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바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턴 있죠? 똑같이 발바닥으로 내 몸쪽으로 긁어오고 인사이드로 미는 거예요. 볼 가는 길은 V자로 돼야 되고. 근데 제가 두 번째 한 거는 밀었다가 여기 있으면 볼이 지금 제 아웃 프론트 쪽이랑 제일 가깝죠? 이거 발바닥으로 가져오려고 하지 말고 요렇게 넘긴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하나 둘 바로 만나는 걸로 넘겨버려요. 이것도 다 이유는 있는데 붙어서 방향 전환 일로 해서 일로 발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일로. 원래 기본 동작은 이게 벗겨가야 되는데 했을 때 이 발이 와도 이렇게 먼 쪽으로 다시 감을 수도 있고. 이거는 축구의 네이마르도 한번 바르셀로나 시절에 했는데, 하나 둘 여기 수비였는데 이렇게 빼갖고 갔던 것도 있고, 뺐다가 여기 바로 만나면 여기 그러고 다시 가는 거예요. 이거 잘 되시는 분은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하면 그냥 턴해서 갈게요. 그냥 턴해서. 아셨죠? 오케이.